안녕하세요. 자기계발TV 조영근입니다. 2002년에 심리학자로서는 최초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고 요즘 부상하고 있는 행동경제학의 대부로 알려진 데니얼 카너먼이 소개하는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알프스의 깊은 산중에서 스위스의 한 산악부대가 산악훈련을 하던 중에 갑자기 몰아친 폭설에 의해 모두가 조난을 당했습니다. 몇 날 며칠 헤매다가 결국은 절망에 빠졌는데요. 그때 마침 한 병사가 자신의 배낭에서 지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지도를 보고 가장 가까운 마을을 향해서 모든 부대가 필사의 행군을 했고 그들은 모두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그런데 구조된 다음에 알고 봤더니 그 지도는 스위스 알프스 지도가 아니라 스페인 피레네 산맥의 지도였습니다. 잘못된 지도를 가지고도 모든 병사들이 필사의 행군을 한 결과 무사히 구조된 것입니다. 잘못된 전략, 잘못된 이론으로 실행을 통해서, 실천을 통해서 목표를 달성한 것과 비슷한 사례입니다. 실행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사례인데요. 우리는 그동안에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아는 것보다 실행이 더 중요한 실행이 힘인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경영대학원의 인적자원관리 분야에서 세계적인 석학인 제프리 페퍼는 생각의 속도로 실행하라는 그의 저서에서 이런 주장을 합니다. 지금 기업 간의 지식 격차는 아주 작다. 문제는 지행 격차를 어떻게 줄이느냐이다 라고요. 지식과 행동, 실행의 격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비단 기업만 그럴까요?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지금 개인과 개인 사이의 지식 격차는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행 격차입니다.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실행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지금부터 실행이다. 그리고 실행을 위한 세 가지의 방법을 한번 제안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첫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일단 당장 시작하라는 얘기죠. 과거에 우리는 이런 속담을 알았습니다. 가다가 중지하면 아니간만 못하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는 가다가 중지하면 간 것만큼 이익이다라는 유머 같은 속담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동안에 어떤 운동을 할까, 어디에서 운동할까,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운동화를 신고 운동할까 늘 생각하다가 뒤로 미루다가 놓쳐버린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일단 아무 신발이나 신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일단 첫 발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방 안과 방 밖은 우리들의 마음 상태를 전혀 다르게 만듭니다. 당장 시작해야 됩니다. 첫 발을 내디딘 다음에 모든 동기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유머가 있겠습니까? 성인 조각상 앞에서 매일매일 제발 제발 복권에 당첨되게 해달라고 빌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참다 못한 성인 조각상이 벌떡 일어나서 제발 제발 복권을 사라. 이건 에피소드지만 어떤 차원에서 볼 때 큰 울림이 있는 것 아닐까요? 두 번째는 지속성입니다. 제가 먼저 가다가 중지하면 간 것만큼 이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가야 되지 않을까요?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에 금강을 찾아서 그리고 금강을 연구한 한 학자는요, 이런 주장을 합니다. 금강이 발견된 그 지점 바로 몇 미터 전에 금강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삽과 도구들이 가장 많이 버려져 있었다. 그 말은요, 많은 사람들이 금강을 찾아서 금강을 개발하다가 중도에 포기하고 도구들을 다 버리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바로 몇 미터 지나서 금강이 발견됐다는 의미죠. 우리는 목표 몇 미터 전에서 포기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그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최선 곱하기 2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합니다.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직장인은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경영자는 최선을 다해서 기업을 하죠. 아내는 남편에게 최선을 다하죠. 남편은 아내에게 최선을 다하죠. 여러분도 최선을 다하시죠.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상황은 늘 그 자리입니다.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뒤로 갑니다. 왜 그럴까요? 루이스 캐럴의 작품 거울나라의 앨리스에 앨리스가 붉은 여왕의 손을 잡고 최선을 다해 뜁니다. 그런데 제자리입니다. 그때 앨리스가 묻습니다. 왜 최선을 다하는데 제자리냐? 그때 붉은 여왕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인생은 그런 거란다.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야 한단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의 행복과 지금의 성취, 지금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뒤로 미끄러질 수 있다는 얘기죠. 앨리스는 다시 묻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죠. 그때 붉은 여왕은 말합니다. 최선 곱하기 2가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이제 최선 곱하기 2가 필요한 시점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최선 곱하기 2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